딸기와 함께하는 고수 브이로그. 짠! 딸기청으로 만든 딸기 라떼와 딸기 크림 샌드위치. 촬영하고 왔어요. 이따 촬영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제가 며칠 전에 딸기청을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딸기 라떼랑 또 딸기 라떼랑 어울리는 디저트를 만들어서 먹으려고요. 준비물 휘핑크림, 남은 딸기들. 오늘 또 딸기 털어야 돼요. 왜냐면 제가 오늘 또 딸기를 <laughs> 사왔거든요. 딸기는 제철일 때 먹어줘야 된다고. 저는 이월 중순까지는 정말 지긋지긋하게 딸기를 먹을 거예요. 딸기청은 잘 숙성이 된 것 같아요. 반은 여기 물, 반은 이렇게 과육. 각지게 자른 거를 먼저 먹어볼게요. 옷도 완전 딸기라떼다. 딸기라떼 옷. 운동하고 오면서 식빵도 사왔어요. 옷이 실내용 옷이 아니라 막 잠바 같아요. 되게 두껍고 여기 안에가 진짜 이렇게 잠바처럼 돼 있어가지고 살짝 좋으면서 불편하면서 뭔가 좀 그래. 저는 그러고 보니 집에 투명한 컵이 텀블러밖에 없더라고요. 이것도 있고요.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. 딸기 꼬다리 떼고 시작하죠. 정말 요새는 하루도 빠짐없이 제 브이로그에 딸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. 딸기와 함께하는 고수 브이로그. 아, 제가 말했었나요? 엄청 물르다고 막 물렀다고 다 썩었다고 막 이랬잖아요. 근데 제가 올해 먹은 딸기 중에 제일 맛있어요. 딸기 꽃다리 다 따주고, 이걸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또 한 번 놀라시겠지만 저희 집엔 휘핑기가 있어요. <laughs> 이상하죠? <laughs> 이거는 이마트에서 샀고 되게 싸게 주고 샀어요. 엄청 싸서 그냥 언젠간 필요하겠지 이러고 사서 틈틈이 쓰고 있었던 건데, 먼저 휘핑크림 만들 때는 물이 조금 더 섞여서는 안 되죠. 이게 너무 커! 큰 거밖에 안 팔아가지고 어찌나 당황스럽던지. 휘핑크림은 차가운 걸 써줘야 되고요. 얼마나 만들어줘야 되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냥 라떼 만들 거 조금 해주고 나머지는 샌드위치 만들어줄 거예요.
I believe I can fly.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.
왜 빠져나오니? 처음부터 너무 케이크 만드는 그런 크림으로 만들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조금 되다 싶은 정도? 보통 이제 케이크 만들 때 뿔이 생기게 하라고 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뿔이 안 생기게 딸기청을 넣어줄게요. 여기다가 딸기청을 넣어줍니다.
생딸기를 좀 넣어줘요. 더 호록 씹히는 맛이 있게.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만드는 거니까 딸기 폭탄으로 만들어 볼게요. 우유를 좀 넣어줘요. 크림을 이렇게 넣어주면 일, 이, 삼 층이 되잖아요. 딸기를 슉 이렇게 얇게 썰어서 슉. 내 멋대로 <laughs> 데코를 이렇게 해주고 다 가라앉고 있지만 이렇게 딸기 라떼 완성. 그리고 나머지 크림은 조금 더 되게 휘핑해줘요. 엄청 단단해졌어요, 이제. 딸기 샌드위치를 만들 겁니다. 기가 막힌 조합 아닙니까? 제가 좋아하는 식빵에 딸기잼을 좀 발라주고요. 아이고야. 딸기를 반으로 잘라서 엇갈리게 넣어줍니다. 생크림을 톡, 톡 잔뜩 올려줍니다. 이 거친 감성. 이렇게 그냥 오픈 샌드위치로 먹고 싶다. <laughs> 덮으면 너무 헤비할 것 같은데? 헤비고 나발이고 무슨 상관입니까 그게? 맛있으면 그만 아닙니까? 이 딸기잼이 크림에 눅눅해지지 않도록 코팅을 이렇게 해주는 거라고요. 코팅. 샥. <laughs> 아! 넘치잖아! 옆에를 조각을 해줍니다. 옆에 이렇게 조각을 해줍니다. 여러분, 괜찮아요. 다 잘 될 거야. 살짝 얼려주고 잘라주면 더 좋은데 그럴 시간이 없잖아요? 그냥 자릅니다. 그러면요? 짠! 너무 예뻐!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됐어, 좋았어. 고수 잘했어. 딸기청으로 만든 딸기 라떼와 딸기 크림 샌드위치. 전 딸기 라떼가 너무 기대가 돼요. 이렇게 섞어가지고, 아, 빨대로는 먹을 수 없는 음료였구만.
카페 하나 낼까? <laughs> 음. 아, 딸기 라떼 먹으러 카페 갈 일이 없겠구만. 음. 아. 근데 이게 크림 자체도 가당이어가지고 되게 달아요. 아, 이게 딸기청을 조금만 넣어도 완전 딸기우유 맛이 날 것 같아요. 되게 달달해요, 지금. 맛있다. 카페베네에서 먹은 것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? 다음에는 딸기 샌드위치! 입 운동 해주고. 음. 근데 이게 딸기 샌드위치로 적합한 빵은 아닌데 어쨌든 맛있어요. 딸기랑 빵이랑 크림이잖아. 와, 딱 흰색 식빵으로 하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야리야리한. 음, 살 뒤룩뒤룩 찌겠는데? 아, 와우. 와우. 음. 음. 뭔가 크림 다 묻히고 옷에도 떨어뜨렸다. 에이. 빵이 조금 실패다. 빵이 더 막 되게 부드럽고 손가락으로 누르면 누르는 대로 이렇게 눌려버리는 그런 아주 여리여리한 식빵이었어야 맛있었을 것 같아요. 얘는 되게 강한 식빵이거든요. 음, 음. 하지만 맛있어. 케이크 먹는 것 같아요, 그냥. 저 서울우유에서 나온 식물성 휘핑크림이 되게 라이트한 그런 크림이 아니라 좀 무거운 느낌이 살짝 있네요. 먹다 보면 좀 느끼할 수 있다는 거?
좀 예쁘게 구색 갖춰서 만들고 싶었는데 그냥 식빵에 생크림 발라먹는 기분? 음, 제일 맛있지 그게. 어쨌든 딸기청은 진짜 완전 성공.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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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 성공했다요. 성공했다야. 너무 배불러. 딸기야 떠라. 음, 이거네 이거네. 오늘의 주인공! 해장국. 딸기 라떼 해장국. 또 이거는 뚜껑이 있거든요. 이렇게 완전 닫아줄 수 있는 뚜껑도 별도로 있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냥 냉장고에 넣었다가 아무 때나 꺼내 먹어도 되겠구만. 제 생각엔 굳이 휘핑크림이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최근에 카페베네에서 딸기라떼를 먹었는데 거기 딸기라떼가 되게 되직하더라고요. 이런 크림의 느낌이 났어요. 그래서 일부러 크림을 넣어 먹은 건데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우유로만 해서 그냥 딸기 우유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생딸기를 좀 썰어 넣은 거는 식감 때문에 그 인스타그램 막 홈카페 감성 이런 거 보면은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라떼는 진짜 최고였다. 샌드위치는 살짝 더 연구가 필요한 것 같아요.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겠어. 저는 당을 완벽하게 충전했으니까 다시 촬영 하나 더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업로드를 향하여 화이팅! 평범해도 좋아요, 구독 괜찮아. 평범해도 괜찮아.